자, 방사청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먼저 기사 먼저 보고 와서 얘기하겠습니다.
네. 네, 방위사업청이 과천에서 대전으로 이전할 계획인데 새 청사를 짓기도 전에 일부 부서만 급히 이사를 한다고 합니다. 방사청 이전에는 3,190억 원이 들고 2027년까지 대전에 신청사를 만드는 계획인데요. 내년에 서둘러서 지휘부와 정책부서를 먼저 대전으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방사청 직원들은 2027년까지 과천과 대전을 오가면서 일하게 됐습니다.
참 진짜 골 때린다 진짜.
근데 왜 이렇게 미리?
과천하고 대전이면 한 2시간 차로? 네.
이 짓을 왜?
와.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이게 도미노 효과인데, 야, 청와대에 옮겨 나오는 800명이 도대체 이 공무원들, 군 관련 국방부 관련 공무원들 몇 명을 지금 흔들어 놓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대단하다 진짜. 대통령실, 청와대 아니고요.
사실 이게 이전이 되는 게 지금 다행입니다.
응?
음.
원래 윤석열이 방사청을 없앨라 그랬어요. 방위사업청을.
지금 거의 업무 차질 이 정도면 어마어마하게 <laughs> 이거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마비 상태를 먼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동한다고 일을 하겠어요 이거?
근데 왜 방사청을 없앨라고 하느냐의 문제인 거지.
네.
원래 방사청이 비리의 온상이었어요. 전 정권까지만 하더라도 이명박근혜 때 물 새는 군화부터 시작해갖고 발사 안 돼 폭발하는 뭐 소총 저기 구멍 뚫리는 헬멧 등등 군복에서부터 그냥 모든 방위산업청이 담당하는 업무 안에서 비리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왔단 말이야. 99만 원짜리 USB도 있었으니까.
아이고.
음.
근데 이런 짓거리를 하던 방위산업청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갖고 너무 청결하고 깨끗해진 거야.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네들 통해서 돈 벌어 먹고 살던 이른바 납품 비리로 먹고 살던 애들이 너무 배고파진 거야. 그래서 이 방위산업청이 그대로 존재하는 한 군납 비리가 쉽게 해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돈 많은 애들이 이 윤석열한테 로비할 때부터 그거부터 어떻게 좀 처리를 해달라라고 얘기를 해갖고 처음엔 이걸 없앨라 그랬어요.
네. 음.
근데 이걸 없애게 되면 부작용이 너무 큰 거야. 왜냐면 방위산업청이라고 하는 데에서 기업들을 평가하고 거기에 대한 전반적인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없애기에는 이게 너무 역할론이 컸던 거고, 그쪽 애들도 방위산업청의 업무를 좀 느슨하게 해주는 걸 원한 거지 완전히 없애기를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안에서 방위산업청이 아마 살아남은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방위산업청이 하는 거는 이제 기업들한테 그러한 이제 사업 발주를 주고 또 조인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 이 기업이 같이 조인을 해가지고 공동 개발을 할 수 있는 관리를 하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해외로 수출하는 우리 무기들에 관련된 허가하고 계약을 대행하도록 그 법률이 돼 있어요.
음, 그죠.
그래서 그걸 깨려고 하는 겁니다. 즉 기업들이 직접 해외 군수 업체나 그쪽 그 국가들하고 다이렉트로
음, 해먹으려고.
엮여갖고 수출을 할 수 있도록
네.
어.
이런 것들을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법률 개정을 조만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어쨌든 이걸 뭐 지휘부하고 정책부서만 먼저 이동하면
네.
실무부서는 이제 따로 떨어져 있는 거고요.
어떻게? 같이 일 안 해도 돼요? 이 부서 자체가 이게 돌아가나?
네, 하라고는 하겠죠.
나는 잘 모르.
그 대신 출퇴근을 이제 감소해야겠죠, 직원들은.
사실 그
헐.
네.
방위사업청 안에 있는 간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전직 군인, 그러니까 그 국방부나 군에서 이제 예편해 갖고 그리 옮겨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통한 비리들이 엄청 많았어요.
국방부나 뭐 국정. 음.
그러니까 방산청하고 국방부하고 방위사업체 업체가 셋이 다 동기이거나 뭐 이렇게 군 인맥으로 묶여져 있는 게 많았고, 따라서 그런 과정에서 비리가 생기는 것들을 감사원이나 정부에서 강력하게 차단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 때는 군납 비리로 그 신고된 게 한 건이 없었거든요, 사실상.
음.
근데 요것들을 다시 무너뜨리게 되면 또 우리 군대 고질적인 병폐가 군납 비리들이 다시 부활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음.
음.
이 사람들이 좀 더 느슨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사무실 안에서 감시가 다 되잖아.
네.
근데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출퇴근하다가 휴게소 아니 출퇴근 업무 보러 가다가
음.
야, 얘 어디 갔냐면 과천 갔을걸요?
과천 갔어요.
대전에 없는데?
그런데 과천 간다고 해놓고 중간에서 빠져가지고 어디
<laughs> 대전에 갔을
네.
휴게소 같은 데 만나갖고 사과 상자 받고 도면 넘겨주고 뭐 이런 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겠냐.
<laughs> 아이고. 네. 2027년까지요.
나는 그렇게 의심이 됩니다.
세상에.
네.
음.
진짜 골 때린다. 진짜.
와, 진짜.
뭐 이와 관련해서 이제 현재 한화가 어마어마한 수혜를 보고 있고, 자, 뭐 무기 수출이 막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방산청의 역할이 거기 있는 거예요. 폴란드가 우리하고 탱크 계약을 하자마자 바로 초도품이 넘어갔대잖아요.
네.
음.
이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 원래 우리 군에 납품하기로 한 거를 외국에다 빼서 돌려준 거예요. 폴란드 쪽에다가.
음.
그럼 이거를 기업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방사청이 나서서 이걸 하고 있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미 지금 방사청은 물 들었어.
이미 그런 이제 기업의 사익이라든지 고러한 일종의 군수 장비를 가지고 장난치는 짓거리들이 이미 시작됐다고 봐야 된다는 거죠. 그걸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벌써 우리한테 쓸 거를 폴란드로 먼저 주는 걸로 시작을 한다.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만들어지는 거 이런 것 만들어진 거 우리 기술들 또 해외 제휴해서 건네주고 뭐 그와 관련된 온갖 그 군수 관련한 비리들이 앞으로 속출할 거라고 봐져요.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왜 한화가 우주항공연구원부터 그다음에 카이 우선 협상자 됐죠? 멀쩡한 카이가 이제 비행기 만들려고 할 때 판다는 거야. 거기에다가 이번에 대우해양조선까지 하면서 잠수함부터 비행기까지 미사일과 레이더까지 다 만드는 한화 디펜스가 사실상 한국의 제2의 록히드 마틴이 됐어요. 어마어마한 규모로 앞으로 기업들이 커질 겁니다. 왜 한화를 이렇게 몰아주나요? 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안면을 터서 그런 거죠.
음.
한화그룹 자제들과 회장님처럼 검찰 많이 들락거리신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안면을 탔다고요?
그렇지. 그때 안면을 튼 거야.
아이, 아이, 나 무슨 말. <laughs>
이 정권에서 한화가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아버지부터 3대가 이미 검찰하고는 막역한 사이라는 거지.
아유, 머리야. 아, 나 너무,
안면 트면서 살짝 뭘 찔러도 주고.
그렇지.
너무, 너무 자주 봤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청탁하기가 좋은 거야.
아,
아, <laughs> 진짜.
이 검찰 쪽하고 루트가 뚫려 있는 겁니다. 윤석열이랑.
네.
응?
<laughs> 이게 뭐 칭찬도 아니고 욕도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 인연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어,
피의자 조사 신분으로 만났다가 또 우리 그 김승현 회장이 또 시원하게 잘 쏘잖아.
네.
애들 시원하게 질러준 거지. 그렇게 해서 맺어놓은 인연이 지금
네.
와,
우리나라 방위산업을 통째로 최고 우리 정부가 막 8천억씩 들였잖아.
네.
우주항공연구원에다가. 카이는 얼마 들였겠어? 수조 원 들였지. 수십조 원 들였지.
음,
그거를 저기다 준다.
거기다 대우해양조선. 거기 있는 잠수함 기술 만들려고 김영삼 정부 때부터 러시아에 돈 줘가면서 그 쌓아올린 기술이에요. 이거를 그냥 날름 한화한테 주는 거야. 왜?
음.
안면을 탔으니까.
작가님의 별난 견해이신 거죠?
그거 아니면 왜 한화가 이렇게까지 대접을 받겠냐고.
음.
뭐 이광석 검사가 하나로 갔다고요?
네.
그거 봐, 다 내 예측이랑 정확하게 추론이 맞아 떨어지잖아.
음, 합리적이네요.
네, 매우 합리적인 예상이다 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네.
야, 씨.
같습니다.
아, 이광석 검사가 조국 전 장관 압수수색 현장 지휘한 사람이구나.
와, 하나로 가셨군요. 네.
허허.
그러니까 이번 정권 안에서 하나의 움직임을 봐야 된다고 내가 누누이 증권방송에서 얘기를 했었죠.
음.
증권방송에서요?
자, 이번에 이제 검찰청 예산 얘기 해보려고 합니다.
네.
모든 부서의 예산들이 막 깎이고 있는데 얘네들은 그냥 <laughs> 인건비 막 올리고 있습니다.
네. 법무부가 내년도 예산안에서 검찰청 시설 운영 사업과 운영 인건비 사업 예산을 전년도보다 83억 2,900만 원이나 증액된 824억 2,400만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운영 인건비 사업비는 매년 남아돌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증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은 5%씩밖에 안 늘렸는데
와,
네.
이번에는 거의 12%를 올린 거죠. 11.2%를 올린 거죠.
2배 넘게. 네.
근데 그래도 원래도 남았던 거를 두 배로 늘렸으니
얼마야 이게? 와, 이거.
네.
이게 인건비를 많이 주려고 그러는 걸까요? 새로 사람을 많이 늘리려고 그러는 걸까요?
사람은 줄이고 있지 않나요? 대통령실에 일단 줄이고 있고.
아니, 검찰청에 운영 인력이 뭐 얼마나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저도 서초검찰청에 자주 갑니다만,
왜? 왜 가요?
많이 나를 괴롭히는 저기가 있어요. 근데 거기 들어가 보면 주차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정문에서 한 번, 그 다음에 실내 들어가는데 한 번 말고는 뭐 특별히 배치돼 있는 인력들이 없어요.
아니, 근데 인력, 이 운영인건비 사업 이거 8,300, 아니, 8,039억 4,600만 원.
음?
8천억이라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검사가 이제 검사 포함해갖고 전반적으로 숫자를 검찰청 안에 있는 이 검사들과 수사관들을 합친 인력을 다 한다고 하더라도 4,000명 이쪽 저쪽인 거거든요.
이게 뭐? 어,
그럼 거의 한 명당 2억 원 가까운, 이게 다 인건비는 아니에요.
이게, 음.
그 인건비를 비롯한 각종 뭐 운영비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는데 이 사람들한테 수발 비용으로 들어가는 게 거의 평균 두당 2억이라는 얘기예요.
네.
세상에.
그러니까 인건비를 많이 받는 부분은 별개로 치자는 거지.
아,
원래 검사들이 이 다른 공무원들에 비해서 높게 받아, 5호봉 정도가 높게 받아가지고 거의 차관급 대우를 받는다고 하더라고.
네.
근데 그거는 인건비인 거고, 인건비 이외에 땡겨 쓸 수 있는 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야. 근데 그걸 또 늘린다는 거지.
진짜 많네.
와,
이거 146억을 7억을 올려서 8,039억 4,600만 원 인건비 사업.
그러니까
와, 씨. 그리고 검찰 청사 유지비가 528억으로 53억이 증편된 거예요.
근데 700억짜리 초호화 청사를 또 짓고 있잖아,
와. 그렇죠.
네.
중앙지검에다가. 네.
그걸 또 희림이 한다고.
희림이 또
음,
<laughs> 참, 진짜.
한다고. 네.
돈이 이거 그냥 휴지네, 휴지. 그냥 막 쓰네. 물이야, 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렸을 때는 뭔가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
이마만한 인력이 들어가거나 이마만한 운영비가 들어가는 부분인 건데, 일단 한 번도 돈을 쓰고 그 예산 내역을 공개해 본 적도 없고요.
응.
이번에 들어가게 되는 돈이 구체적으로 어디에 쓰일 건지도 계획이 없어요.
아,
조사관들을 몽땅 늘리려고 그럴까요? 감찰하는 데 쓰기 위해서.
이게 다 우리 세금인데 다른 예산 다 줄고 있는데 검찰만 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검찰의 예산 편성 권한이 이 국회 의결을 거치지도 않을 뿐더러 외부 기관이 아닌 검찰이 스스로 이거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충격적인 거, 충격적인 거.
네.
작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범죄 피해자 치료 및 자립 지원 근거 사업은 5억 2천억 원을 삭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들 쓰는 건 늘리고
음,
피해자나 뭐 일반인들이 쓰는 거는 다 삭감이야.
피해자나 범죄자들한테도 드릴 비용은 드려야죠.
범죄 피해자 치료도 삭감을 했다니까요.
체포 과정에서 다치거나 또는 구속 과정에서 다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지원은 오히려 더 줄여서 없애버린 거예요. 얼마나 이기적인 집단인가를 알 수 있는 거죠.
네.
네.